영화와 역사의 만남, 한국 영화의 역사 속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는 백투더무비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생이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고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바로 무성영화 시대의 전설적인 감독이자 스타 찰리 채플린이 남긴 말인데요. 어떻게 보면 한국 영화사에도 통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역사적으로 제작과 상영에 어려움을 겪었던 비극의 역사도 있지만 그 시대의 노력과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K-무비의 위력이란 희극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무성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리 없이 영화의 영상, 그림으로만 내용을 전달하는 악조건 속에서도 관객에게 웃음과 감동을 줬지 않습니까? 소리로 가득 찬 요즘 영화를 생각하면 상상도 하기 힘든 장면인데요. 지금 얘기하는 세 사람의 공통점을 한번 맞춰보세요. 한국 영화의 개척자로 불리죠. 춘사 나운규, 독립운동가이자 상록수로 유명한 심훈, 그리고 영화 만추의 김태용 감독. 자, 이 셋의 공통점은 이미 눈치채신 분도 계실 건데 정답은 오늘 주제인 무성영화입니다. 춘사 나운규가 만든 대표작 아리랑, 이게 바로 무성영화였고, 그리고 상록수로 유명한 심훈은 먼동이 틀 때라는 무성영화의 감독과 주연을 또 맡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태용 감독은 요즘 감독인데 무성영화와 무슨 관계냐? 어, 천구백삼십사 년에 나온 청춘의 십자로라는 무성영화를 이 김태용 감독이 이천팔 년도에 무성영화 상영 방식으로 리메이크를 했어요. 자, 나운규부터 심훈, 김태용 감독까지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해보고, 영화와 역사가 만난 백투더무비, 무성영화가 언제 어떻게 시작됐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때는 개화기, 서구 열강에 의한 문호 개방, 그리고 일본에 의한 국권 침탈로 격변의 시기를 맞이했죠. 이때 변화의 물결을 타고 들어온 것 중 하나가 무성영화의 효시가 됐는데요. 사진도 신기하던 시절인데 그게 움직이니까 얼마나 재밌었겠습니까? 세계 최초로 활동 사진이 상영된 건 천팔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프랑스의 뤼미에르 형제의 열차의 도착이란 작품입니다. 이 어떤 영상이었냐면 열차역에 열차가 도착하는 장면을 찍은 거예요. 당시 이걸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기차가 화면을 뚫고 자기들을 향해서 달려온다고 생각해서 와! 놀라 뛰쳐나가기도 했다고 해요. 뭐 우리가 처음 아바타를 쓰리디로 봤던 그 충격 뭐 몇 배 이상이었겠지요. 조선에서도 첫 활동사진 상영회가 있었습니다. 때는 천구백일 년경 어, 궁에서 열렸는데요. 버튼 홈즈라는 미국인 여행가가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조선에 들어옵니다.
머무는 동안에 조선의 풍경을 활동사진에 담았어요. 이때 왕실 종친인 그 청안군 이제순이라는 사람이 그걸 봤습니다. 오호, 이게 신기하구만. 그래서 고종에게 소개했습니다. 전하, 이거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궁에서 첫 상영회가 열렸어요. 당시 이제 활동 사진을 보고 감탄한 고종, 호호호, 이거 대단한데. 해서 연회까지 베풀고 선물까지 줬다고 합니다. 천구백일 년 구월 십사일 황성신문엔 활동사진이 사람 행동보다 낫다는 제목의 논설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활동사진을 보고 신기함에 정신이 팔려 입을 다물지 못하고 참으로 묘하다고 찬탄하며 마지 않는다 라며 당시 조선인들의 반응을 싣기도 했습니다. 아, 지금의 영화관처럼 조선의 일반 대중에게 처음 돈을 받고 상영한 건 천구백삼 년으로 보는데요. 당시 황성신문에는 활동사진 상영회 광고가 실렸습니다. 동대문 안에 있는 한성전기회사 기계창고에서 일요일과 비오는 날을 제외한, 어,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동화 열 전, 십 전을 받고 상영했다라는 건데, 당시 십 전, 뭐 분명히 싸다고 광고하는 건데 당시 그 신문 한 달 구독료가요 이십에서 삼십 전 정도? 쌀 한 가마니가 백 전 정도였으니까 결코 이게 싼 가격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이제 매일 저녁 입장료 수입이 이제 백 원에 달했다고 하는데 십 전을 기준으로 치면 천여 명의 관객이 몰려온 거예요. 당시 경성 인구가 약 이십만 명 정도였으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활동 사진을 보기 위해서 뭐 몰려들어가지고 인산인해를 이뤘던 거죠. 여기서 궁금한 거는요, 아무 소리가 없는 스크린을 보는데 관객들은 어떻게 영화의 줄거리를 이해할 수 있었을까 이거죠. 무성영화 시대의 꽃이라고 불리던 바로 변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화를 해설해 주던 그런 사람이죠. 당시 고급 관리들 월급이 한 삼십 원에서 사십 원 정도였는데 일류 배우 월급은 사십 원에서 오십 원 정도. 근데요, 변사들은 보통 칠십 원에서 팔십 원 받았다고 합니다. 배우보다 몸값이 높았던 거죠. 한 번은 인기 변사의 참석이 취소되자 영화 상영 자체가 무산이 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영화가 끝나면 이제 높으신 분들이 이제 목소리를 듣고 싶어가지고 이제 변사를 인력거로 납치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스타급 인기였던 거죠. 현존하는 작품 중에서 변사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마지막 무성 영화, 천구백사십팔 년 작품인 검사와 여선생인데요. 윤대룡 감독은 당시 검사와 여선생을 영화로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스승이자 원작자인 김춘광을 찾아가서 허락을 구합니다. 그렇게 작품이 탄생하게 됐고, 김춘광은 이 작품의 변사를 맡아 관객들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검사와 여선생은 우미관 개관 삼십오 주년 기념 특별 작품이자 또 문교부 추천 영화로 개봉이 됐다고 하는데 한국 영화사에서 여러 의미를 가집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도시 풍경을 영상으로 담았다는 점에서도 영상 기록적 가치가 뛰어납니다. 서울역 주변, 플랫폼, 급이소, 뭐 서양 패션 등 이 과거 시대상을 증언하는 문화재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무성영화의 시대는 첫 발성영화인 그 춘향전이 나온 천구백삼십오 년까지로 보는데 이 영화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나왔거든요. 뭐 여러 이유가 있었겠지만 해방 이후에 이제 일본이 돌아가고 물러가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제작 환경이 또 열악해지니까 이 식민지 시대에 제작된 영화들을 이제 재상영을 하던가 아니면 또 무성 영화 등을 제작한 관행을 또 엿볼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무성 영화는 뭘까요? 일제강점기였던 천구백이십삼 년 만들어진 윤백남의 월하의 맹서란 작품입니다. 조선인이 각본과 감독을 맡고 최초의 조선인 여배우 이월화를 비롯해서 조선인 배우 그리고 스태프가 참여했다는 것인데, 조선 총독부 체신국에서 자금을 댔다는 점을 제외하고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조선인이 손수 만든 최초의 영화이자 극영화로 된 작품입니다. 극영화는 요즘처럼 이제 배우와 줄거리가 있는 영화를 말하죠. 월하의 맹서 이전엔 연극과 영화가 이제 반복되는 연쇄극 형태였거든요. 최초의 영화라고 불리는 의리적 구토 역시 연극 중간에 활동 사진이 삽입되는 형식이었습니다. 연극과 영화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야외 촬영한 내용이 연극에서 주인공이 퇴장한 후에 스크린이 내려오면은 주인공이 나타나는 형태로 이 상영이 된 거죠. 그런데 월하의 맹서가 온전히 필름으로 소화하면서 무성 영화 시대의 막을 연 거죠. 그리고 드디어 이 영화가 등장합니다. 조선 영화의 황금기를 연 춘사 나운규의 아리랑이죠. 춘사 나운규로 말할 것 같으면 한국 영화사의 신화 같은 인물입니다. 서른여섯 짧은 생애 동안에 열여섯 편의 극영화를 제작을 했고 스물다섯 편의 영화에 직접 출연했습니다. 그중 천구백이십육 년 단성사에서 개봉한 아리랑, 이 영화는 한국 무성 영화를 대표하는 최초의 걸작으로 꼽히죠. 삼일운동 당시에 일제 고문으로 정신이 나간 영진이 이제 고향으로 내려오고 일본 경찰의 앞잡이를 낫으로 또 죽이게 되죠. 결국 포승줄에 묶여가지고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는 그 마지막 장면에서 객석 울음바다가 됩니다. 실록 한국 영화 총서를 쓴 김종욱에 의하면 총독부는 아리랑 개봉 당시부터 이 주제가 노랫말이 불온하다라는 이유로 영화 선전지를 압수를 했고 주제가를 담은 음반 판매 금지했고 또 영화 극장 내에 경찰을 몰래 앉혀놓아가지고 변사의 해설을 감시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리랑은 민족 영화 일 호로 각광을 받으면서 전국에서 개봉을 했고 일본, 중국까지 건너가 동포의 가슴을 적셨다고 합니다. 시인이자 독립운동가하면서 농촌 계몽소설 뭐 다 읽어보셨죠? 상록수의 저자로 알려진 심훈 역시 이 시기 대표작을 내놓습니다.
먼동이 틀 때라는 영화인데요. 어, 심훈이 감독을 맡았고 신일선, 강홍식이 주연 배우로 출연합니다. 어, 초반에는 그 어둠에서 어둠으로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했는데 총독부가 시비를 걸어요. 너무 암울한 현실을 떠올린다. 어둠에서 어둠으로 제동을 거는 바람에 제목을 이제 반대로 바꿔서 먼동이 틀 때가 됐다고 합니다. 어, 사실적인 인물 묘사를 보여주는데 무성 영화 시대 한국 영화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당시 감독들도 인정한 작품인데 아, 이 역시 필름이 남아있지 않아서 실제로는 그 볼 수가 없습니다. 일제 치하 속에서도 한국 영화의 초석을 마련했다라는 점에서 무성 영화는 귀중한 가치를 지닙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대부분 필름이 유실됐거나 남아있어도 상태가 열악한 편이라고 해요. 그럼에도 우리 영화의 필름을 찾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영화 중에서 무성 영화 필름 중 가장 오래된 작품은 뭘까요? 천구백이십 년대 작품으로 추정되는 이규설의 근로의 끝에는 가난이 없다라는 작품인데요. 이 제목부터 뭐 계몽 느낌이 팍 나죠, 이게요. 부지런히 일하고 저축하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계몽 목적으로 만든 문화 영화입니다. 작년에 이제 변사와 에이아이가 어우러지는 공연도 하기도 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커트의 길이, 피사체의 움직임 등등을 이제 화면을 읽어가지고 필요한 효과음과 어울리는 멜로디, 리듬을 만들어냈다고 하는데 백 년 전 영화에 현대 기술이 더해지는 의미 있는 시도가 아니었나 합니다. 무성 영화가 발굴되면서 현대 감성으로 재탄생된 영화는 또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작품인 안종화 감독의 청춘의 십자로였습니다. 이천칠 년도 구 단성사 건물이 이제 철거되지 않습니까? 어, 철거가 되면서 비운 창고에서 오래된 그 질산염 필름 아홉 롤이 발견됐거든요. 롤이요. 어, 이 정체불명의 롤 필름이 바로 청춘의 십자로였어요. 한 개의 롤은 보존 상태가 너무 나빠가지고, 이, 그래서 이제 백화 현상이 생겨서 이제 완전 복원이 불가능해가지고 총 칠십삼 분 정도의 분량만 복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그 대사가 없어가지고 줄거리조차 파악하기 어려웠던 영화를 김태용 감독이 영상을 바탕으로 각본을 다시 쓰고 개성파 배우 조희봉이 변사를 맡았는데요. 중간중간 밴드와 뮤지컬 배우의 공연을 넣어가지고 복합 공연으로 재탄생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무성 영화들이 더 다양한 방법으로 관객들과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한국 영화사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썬킴의 백투더무비. 오늘 소개한 영화 중에서 제가 픽한 영화는 우리나라 최초의 무성 영화이자 마지막 변사 공연작 검사와 여선생입니다.
무성 영화의 특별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오늘의 영화.
검사와 여선생이 시작되었습니다.
해방 직후 서울을 배경으로 영화가 시작됩니다.
고요히 잠들었던 서울 장안이 동쪽 하늘로부터 먼 동이 뜨기 시작하니 아침 상사에 뉘우치는 소리로부터 하루의 노동은 시작되었습니다.
신문이요! 신문 배달 왔어요! 그중에 일찍이 부모를 여의고 신문 배달로 생계를 꾸리는 창선이 있었습니다. 여선생 양춘은 신문 배달에 할머니 병간호까지 하느라 고된 하루를 보내는 제자가 안쓰러운데요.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냐 하는 양춘의 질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싶다고 대답하는 창선.
배우겠다는 장선이에게 희망을 주기 위하여 어느 서점에서 책을 사가지고 장선이에게 주게 되며, 예, 장선아, 이것을 명심하도록 해. 선생님 고맙습니다. 웬일인가 세월은 흘러가 며칠이 흘러간 어느 날 여선생님은 이 학교를 떠난다는 거의 소식이 전해지자, 선생님, 인제 가시면 언제, 언제나 보질까요?
그런데 그 와중에도 창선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비상금이 들어있는 통장이었죠. 생각지 못한 양춘의 선물에 창선의 눈물샘이 터지고 맙니다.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간 어느 날 박상태라는 남편을 맞이하게 되어 여선생님을 결혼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씨 고운 그녀는 남편의 사랑도 듬뿍 받고 있었습니다. 살림 솜씨도 야무진 양춘, 겨울을 나기 위해 숯을 채워두는데 창선이를 아시죠? 그 아이를 통해 알게 된 빵집 점원 수동입니다. 알고 보니 숯배달원이 옛날 동네 사람이었습니다. 반가움을 감출 수 없는 양춘.
저 장선이니 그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장 궁금했던 창선이의 근황부터 묻는데 몇 년 전 우연히 창선이를 봤다는 숯배달원. 집에 가던 중 한 집에서 나오는 대학생과 어린 학생을 마주했는데 그 대학생이 바로 창선이었다고 합니다.
예, 너 장선이가 아니냐? 아니, 그 빵집 아저씨 아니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너 어떻게 된 거야? 저, 이 학생의 가정교사도 있습니다. 지금은 법전에 다니고 있어요.
양춘의 바람대로 열심히 공부해 훌륭하게 자란 창선. 하지만 그 이후로는 아쉽게도 창선의 소식이 끊겼다고 합니다.
별안간 출근했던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는데요.
출장을 가게 되었다. 속기의 행구를 준비해 주시구려. 여보, 잘 다녀오세요. 어, 갔다 오리라.
그런데 한 소녀가 그녀의 집 앞에서 서럽게 울고 있었는데요.
여아의 우는 것을 바라다 보았을 때에 인정에 사무치어 그대로 지나갈 수가 없어.
집을 잊은 건지 아니면 배가 고픈 건지 걱정되는 마음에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아버지가 여전부터 어디로 나가 돌아오지를 않아요. 아버지하고 단둘이 살았는데요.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그렇다면 며칠째 밥도 제대로 못 먹었을 게 뻔한데 양춘은 집 앞 빵집으로 소녀를 데려가 배부터 채워줍니다.
아버지를 찾다가 못 찾거든 우리 집으로 오너라. 알겠지? 응?
한편 거리에선 경찰이 불심 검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 탈옥수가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한눈에 봐도 수상해 보이는 이 남자가 바로 경찰이 찾는 탈옥수입니다. 경찰의 포위망이 점점 좁혀오자 두려움에 빠지고 조용한 집을 골라 몸을 숨기려는 탈옥수. 그런데 하필 그 집이 양춘의 집입니다. 남편은 출장 가고 없고 사람이라곤 양춘 하나뿐이니 조용할 수밖에 없는 집안. 탈옥수가 조심스레 집안으로 들어오는데
이 밤중에 어느 누가 왔습니까?
인기척에 놀라 방문 밖을 나서는 양춘.
그러나 그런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였으니 대문도 열어졌는가 하여 대문쪽으로 가려다가 무서운 탈옥인을 발견하자 놀라게 되었으면,
자칫 잘못했다간 양춘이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 하지만 탈옥수는 웬일인지 얌전히 뒷걸음질만 칠 뿐인데요.
여자 이렇게 혼자 있는 집에 뭐 때문에 들어오셨습니까?
그런 그의 모습에 안심이라도 한 걸까? 양춘은 탈옥수에게 탈옥한 이유를 묻습니다.
딸 자식 하나 때문에 강도짓을 하였고 잘못하다 살인까지 하였습니다. 딸 자식이 보고 싶어서 탈옥까지 했습니다. 부인,
경찰이 그녀의 집에 찾아옵니다.
경찰관이 왔습니다. 저를 좀 몸을 숨겨주십시오. 딸 자식을 만나면 꼭 자살을 하겠습니다. 부인께 맹세합니다.
탈옥수의 안타까운 사연에 그를 숨겨주는 양춘. 그리고 아무 일 없던 듯 태연하게 경찰을 맞이합니다.
잠깐 실례합니다. 이 형사, 여긴 아무도 없습니다. 나, 자, 그러면 수상한 놈이 오거든 경찰관으로 연락해 주십시오. 예, 안녕히 가세요.
결국 경찰은 수색을 멈추고 양춘과 탈옥수는 위기를 넘기게 되죠. 경찰이 돌아가자마자 양춘은 곧바로 탈옥수를 꺼내주고
이 은혜를 어떻게 갚으면 좋겠습니까? 정말 부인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고마운 게 아니에요. 죄를 지었으면 빨리 가 사서를 하십시오. 내 딸 자식을 만나보면 자서를 하겠습니다. 부인.
그 사이 양춘의 집 앞에는 아버지를 찾다 지친 소녀가 찾아오는데 집안에서 들려오는 아버지의 목소리에 눈물을 쏟고 맙니다.
저 아이의 울음소리가 제 딸 자식 같습니다.
애틋한 부녀의 모습에 덩달아 마음이 아픈 그녀. 조심스레 탈옥수의 딸 애순을 집으로 들이는데
애순아, 울지 말어. 어서 안으로 들어가자.
애순의 뒤를 밟고 있던 경찰에게 그 모습을 들키고 맙니다. 그 사이 양춘의 집안에선 눈물의 상봉이 이루어지는데
애순아, 아버지, 아버지요, 어디 갔다 인제 왔어요.
하지만 그 만남은 생각보다 짧았습니다. 경찰들이 양춘의 집을 다시 찾아왔기 때문인데요.
탈옥인을 마루 밑에 숨겨주게 되었으니
이번에도 안 들키고 넘어가면 좋으련만
경찰관은 사정없이 안으로 들어와 마루 밑에 무서운 얼굴을 가지고 있는 탈옥인을 발견하자. 어? 어? 빨리 나와! 딸 자식을 만나면 사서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빨리 이분들에게 사서를 하세요.
결국 탈옥수는 순순히 경찰에 붙잡히게 되죠.
부인의 말씀이 옳습니다.
탈옥수의 옥살이가 끝날 때까지 애순을 돌보기로 한 양춘. 그녀의 선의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딸 걱정에 잠 못 이룰 탈옥수를 위해 매일같이 사식을 넣어주며 딸의 소식을 전하기로 한 건데요. 하지만 그 모습이 마을 사람들 눈엔 곱게 보이지 않고 마을엔 양춘과 탈옥수에 관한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양춘의 고운 마음씨를 아는 수동만 그 소문을 부정하고 있었죠. 마침내 오랜 출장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양춘의 남편.
그런데 어째 남편의 태도가 예전과는 다릅니다. 자신을 반기는 양춘에게 화만 잔뜩 내는데요.
당신의 얼굴도 보기 싫단 말이야.
이때 밖에 나가던 애순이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 모습에 남편의 의심은 확신으로 변하게 됩니다.
예, 이웃집에 가 잠깐 놀다 와. 당신과 탈옥수 사건의 이야기 잘 들었소. 이 집을 나가시오.
남편은 소문만 듣고 양춘을 단단히 오해하고 있었던 건데요.
제 말을 좀 들으세요.
어떻게 하면 이 오해를 풀 수 있을까요?
천길 만길 되는 물성은 알지만은 한 길도 못 되는 여자의 마음, 내가 너를
하지만 양춘의 남편은 아내의 말을 들을 생각도 안 합니다. 급기야 양춘을 위협하려 칼까지 집어드는데 너무 흥분한 나머지 문턱에 발이 걸리면서 그만!
뭉쳐하게 걸려 쓰러지면서 자기 가슴을 찔러버려. 여보, 여보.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양춘이 남편을 죽인 살인범으로 몰리는데요. 그리고 결국 그 자리에서 살인죄로 체포되죠. 그리고 이 소식은 탈옥수에게도 전해집니다.
여기는 검사의 취조실. 너 자세히 들어라. 내가 탈옥했기 때문에 그 부인은 너와 어떠한 부전 관계가 있다고 하여 남편을 죽인 죄인으로서 너와 같은 운명의 신세가 되었단 말이다.
탈옥수는 자신 때문에 양춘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긴 것 같아 괴로워하며 자책을 합니다. 한편 양춘 사건의 공판이 있는 날, 사건을 맡은 검사가 담담히 출근 준비를 합니다.
누리 여선생의 공판날이시지요? 오늘 무사히 나오실 수가 있을까요? 아내에게 이 말을 들은 검사는 아무 말 대답 없이 쓸쓸히 걸어가다,
양춘의 사건은 검사의 아내뿐 아니라 온 국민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판결이 나오게 될까요? 마침내 양춘 사건의 공판이 시작되고 먼저 판사가 양춘에게 묻습니다.
너는 무서운 간도라는 것을 알면서 어찌하여 그 탈옥수를 숨겨주고 사식을 자입하였느냐? 딸 자식까지 길렀다는 말이냐? 그것은 제 마음이 가죽이기 때문입니다. 그 죄수하고는 아무런 무슨 관계가 없다는 말이지. 예.
사심이 아닌 오로지 선한 마음으로 행한 일이라는 걸 강조하는 양춘. 그런데 양춘을 보는 검사의 표정이 유독 어둡습니다.
어, 여러분, 본 검사는 본고를 논고하기 전에 지나간 어떤 예를 들어 이야기하겠습니다.
알고 보니 그 검사는 다름 아닌 양춘이 아끼던 제자 창선이었는데요. 검사는 힘들고 어려웠던 어린 시절 한 선생님 덕분에 버틸 수 있었고 또 그 선생님 덕분에 공부도 할 수 있었다며 자신의 인생을 바꿔준 스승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예, 열심히 공부 잘해 훌륭한 사람이 되어다오.
그리고 그 스승이 바로 양춘임을 밝히며 그녀가 살인을 저질렀을 리 없다며 검사로서 논고를 포기하겠다고 말합니다.
공정한 법정이라고 그래도 검사는 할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결백한 것이 증명이 된다면 결국 죄인이 아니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남편 없는 세상에서 살면은 무엇하겠습니까?
하지만 양춘은 창선과 변호사의 도움을 마다하고 사형에 처해달라 애원하는데요.
그 남편이 죽은 것은 성질이 급하기 때문에 아내에게 위협을 주려고 안에서 칼을 가지고 나오다가 문지방에 걸려 쓰러지면서 자기가 들었던 칼에 자기 가슴을 이렇게 찔러 죽은 것이지 이 부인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양춘은 여전히 죽음만을 원하고 있었죠. 모든 이야기를 들은 판사는 과연 어떤 판결을 하게 될까요?
그날 생긴 살인 사건은 순전히 남편의 허물이라고 볼진대 본부 살인 사건이라고 인정할 수가 없고 포현법은 무죄를 원도함.
결국 양춘은 누명을 벗고 무죄를 판결받게 됩니다. 이렇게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양춘, 그녀를 애타게 기다리던 이가 있었으니 바로 검사가 된 양춘의 제자 창선이었습니다.
검사님, 선생님, 저는 검사가 아닙니다.
그리고 양춘이 자신을 챙겼던 것처럼 창선이 양춘을 살뜰히 챙깁니다. 마음씨 착한 여선생의 희노애락을 그리며 심금을 울리는 영화 검사와 여선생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생활상과 도시 풍경이 그대로 전해지는 영화 검사와 여선생 하이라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너무 몰입해서 보다 보니까 중간중간 좀 마음이 아픈 장면들이 있었죠. 특히 검사가 되기 전에 열세 살 창선입니다. 일찍 부모를 여의고 아픈 할머니까지 모시고 사는데 신문 배달하면서 학교를 다니는 그 마음 어땠을까요? 지금은 복지 사각지대에 가려진 학생을 찾기 위해서 정부가 학생 맞춤 성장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관련 부처 그리고 지자체에 흩어져 있는 학생 지원 서비스를 하나로 묶어서 원스톱으로 지원 체계를 마련하는 건데요. 그 외에도 초등 돌봄 교실 연장 운영 등 아이는 물론 가정과 사회가 행복해질 수 있는 아, 다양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검사와 여선생 속의 어린 창선이는 잘 자라서 검사가 됐지만 만약 어린 시절 다양한 복지의 혜택들을 누렸다면 더 행복한 학창시절을 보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영화와 역사가 만난 Back to the movie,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화, 더 흥미진진한 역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